이 가다가 지금 이거 뭐냐, 시동이 꺼져 갖고 지금 이거, 아, 진짜 경찰차 부르고 뭐 이거 레카차 부르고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이게 3000 RPM 안 올라가더라고요.
네, 연료가 안 올라왔어요. 뒤에 타세요, 뒤에.
예, 뒤에. 예. 예. 어휴. 아우.
나 겁나 죽겠네 진짜.
아, 이거를 내가 오면서 조짐이 안 좋아갖고 <clears throat> 위로 올라올까 밑으로 지금 갈까 지금 생각하다가 밑으로 갔는데, 와, 오자.
네. RPM이 안 올라가잖아요. 연료가 안 올라오니까.
아, 참.
연료 1타하고.